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2025년 3월 17일 월요일 오후 12시 13분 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거시경제 일정 한번 짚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두 개의 주요한 일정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번 주 수요일 일본의 금리 결정이 있을 예정이고요. 다른 하나는 이번 주 목요일 새벽에 미국의 FOMC 및 금리 결정이 있을 예정입니다. 일본의 금리부터 보자면 지난 1월 한 차례 25bp 인상이 있었었고요. 이번에도 금리 인상을 할 것인지 여부가 관심인데요. 시장은 동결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 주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미국의 관세 여파가 일본 물가에 어떤 영향을 줄지 염두에 둔 것으로 보고요. 그렇지만 6월 이후에 또 한 차례 금리 인상을 진행할 여지가 있어는 보입니다. 일본의 금리 인상은 결국에는 암호화폐와 같은 위험 자산의 하방 변동성에 영향을 주는 만큼 계속해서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의 FOMC에서의 금리는 현재 동결이 거의 100% 가까운 예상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상하고 계시다시피 이번에 발표된 CPI는 예상치보다 다소 하회했지만 그 전달에 발표한 CPI는 또 그 반대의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연준에서는 금리를 인하해야 할 합리적인 명분이 현재로서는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데이터를 더 봐야 될 것이라고 FOMC에서 이야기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시장은 6월경이나 되어야 25bp 금리 인하가 있을 것으로 지금으로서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리플이 암호화폐와 그리고 법정화폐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서비스 사업, custody 사업에 뛰어든 것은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 리플이 미국 특허 상표청에 리플 커스터디라는 상표를 2월 25일자로 접수하면서 리플에 대한 기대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custody 사업은 미국 은행에서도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사업이고 그만큼 향후 암호화폐 유동성이 활발해지고 기관의 진입이 들어오면 이를 보관해야 할 서비스가 필요하기 때문에 리플과 같은 회사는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표 접수 후 검토와 승인 완료까지는 몇 달이 걸릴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리플과 SEC 소송 종결에 대한 관심이 계속해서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제레미 호건 변호사가 만약 리플과 SEC가 사적으로 합의를 진행한다면 사적인 합의 진행이라고 하면 토레스 판사의 판결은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렇지만 리플이 미국 내에서 사업할 수 있는 환경 등에 대한 별도의 합의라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만약 양 당사자 사이에 사적인 합의가 이루어진다면 소송의 종결은 이번 주에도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글쎄요. 리플 소송은 판결이 이미 이루어진 소송으로서 아무리 사적인 합의를 진행하더라도 SEC 내부 절차라든지 대외적인 가능성에 대한 검토가 필요할 것이기 때문에 며칠 내 합의는 매우 이 사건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을 때 가능한 것이 아닌가 싶고요. 그렇지만 4월 15일이 리플이 교차 항소 브리핑 타임라인이기 때문에 앞으로 4주 안에는 리플과 SEC 소송에 대해서는 어떤 식으로든 큰 소식이 전해질 수밖에 없는 환경에 놓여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4주가 리플에게는 중요한 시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리플의 다양한 호재에 대한 기대 때문에 XRP를 완전 희석가치 기준으로 보았을 때 처음으로 이더리움을 추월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즉 리플의 공급 가능한 XRP 전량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더리움을 추월했다는 소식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처음이라는 점입니다. XRP가 이더리움을 추월할 수 있었던 것은 트럼프 취임 이후에 XRP의 성장도 중요했겠지만 이더리움이 생각보다 성장하지 못했던 이유도 있는데요. 향후 리플의 경우 소송의 종결, XRP의 현물 ETF 승인, 리플의 미국 내 사업 확장, 리플의 IPO까지 다양한 호재가 펼쳐질 예정이고 이더리움 역시 staking 서비스가 현물 ETF에 포함이 된다면 또 그것이 이더리움만의 호재가 될 것인데요. 두 암호화폐 중에서 어떤 것이 더 좋은 퍼포먼스를 보일까요? 흥미롭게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암호화폐가 앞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규제가 절실히 필요할 텐데요. 트럼프 내부자 추정 주소가 TWAP 전략으로 수익 실현을 위해서 비트코인 숏 포지션을 정리 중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트럼프가 관세 이슈 등으로 비트코인이 떨어질 것으로 기대해서 숏 포지션을 잡았었고 이를 정리하면서 수익을 챙기고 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암호화폐가 탈중앙화되어 있기 때문에 장점도 있지만 지금 이 순간에는 누군가가 내부 정보를 활용해서 수익을 쟁취하고 있다라는 말도 됩니다. 앞으로 미국 정부는 이에 대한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 것인지에 대한 규제 방안도 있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이 바이비트를 해킹해서 탈취했던 이더리움을 비트코인으로 전환함으로써 미국, 영국에 이어서 세 번째로 큰 비트코인 보유국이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이런 북한의 행보는 계속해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미국이 비트코인만으로 미국의 전략적 자산을 구성할 수 없는 또 하나의 이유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것은 곧 미국 기반의 암호화폐가 전략적으로 필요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